안녕하세요. 고슴쌤이에요. 오늘은 6학년 2학기 소수의 나눗셈 배워볼 건데요. 근데 좀 이상하죠? 6학년 1학기 때 소수의 나눗셈을 이미 배웠는데 뭘 또 배운다라는 걸까? 6학년 1학기 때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배웠었어요. 자연수 나누기와 별반 다르지 않아서 어렵지 않았는데 6학년 2학기에서는 소수로 나누어 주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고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정말 중요한 단원이기도 하고 선생님이 절대 틀리지 않는 방법까지 준비했으니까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 크게 세 가지 방법으로 계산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는 분수의 나눗셈입니다. 이 소수들을 분수로 바꾸어서 나눗셈을 해주는 거예요. 2.76 나누기 1.2는 100분의 276 나누기 100분의 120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분모가 같으면 분자끼리 나누어주면 된다라는 것을 2학기 분수의 나눗셈에서 배웠었죠. 기억나죠? 그러면 분모를 빼고 분자끼리만 나눠주면 됩니다. 이것은 자연수의 나눗셈이니까 모두 할 수 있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자연수의 나눗셈입니다. 이 소수들을 자연수로 바꾸어서 풀어주는 거예요. 이 나누어지는 수를 자연수로 바꾸려면 100배 해줘야겠죠. 그리고 똑같이 100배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아까와 같이 276 나누기 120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 선생님, 이렇게 나누어지는 수랑 나누는 수랑 이렇게 막 맘대로 100씩 곱해도 됩니까? 뭐 10배 해도 됩니까? 그렇다면 선생님 이걸 한번 예시로 들어볼게요. 6 나누기 3은 몫이 얼마인가요? 60 나누기 30은 몫이 얼마인가요? 600 나누기 300은 몫이 얼마인가요? 다 똑같이 2죠, 몫이. 이렇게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같은 수를 곱하면 몫이 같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자연수의 나눗셈 방법을 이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엔 세로셈입니다. 나누어지는 수가 소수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요. 그런데 나누는 수가 소수여 버리면 좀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되도록이면 바꿔주고 풀어보도록 할게요. 1.2를 10배 하면 소수점 여기로 가죠. 12가 되고요. 2.76에 똑같이 10배 해줘야 돼요. 그래서 소수점이 10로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에 우리는 27.6 나누기 12를 하는 거예요. 해볼게요. 자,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도록 계산을 해주었고 몫의 소수점은 어디에 찍어야 할까요? 원래 있었던 여기다 찍어야 될까? 아니면 이동한 소수점 여기다 찍어야 할까? 몫의 소수점은 이동한 이 소수점 위에다가 바로 찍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2.3 이렇게 계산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계산하기 편하게 소수는 자연수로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몫의 소수점은 이동한 소수점 위에 그대로 찍으시면 돼요. 아까 이동했죠, 한번. 그래서 여기 이동한 소수점 그대로 그 위에다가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주의할 점이 있어요. 주의할 점은 이따가 다음 슬라이드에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소수의 나눗셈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볼 겁니다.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라고 하는 경우 토끼가 4.37kg의 당근을 1.2시간 동안 먹는다고 합니다. 같은 빠르기로 먹는다고 했을 때 1시간 동안 먹는 양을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하네요. 우리가 5학년 때 배웠던 반올림이 여기서 나오네요. 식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1시간 동안 먹는 양을 구해야 하는 거니까 4.37 나누기 1.2 하면 되겠네요. 이것을 풀기 위해서 소수를 자연수로 한번 만들어 줄게요. 1.2를 12로, 4.37을 43.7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선생님이 이것을 풀어보니 안 나누어 떨어져요. 3.641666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는 괜찮습니다. 반올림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만 나타내주면 되거든요. 소수 첫째 자리는 6이죠. 6까지 나타내라고 하는 건데 반올림을 해야 하잖아요. 반올림을 하려면 그 뒤에 소수 둘째 자리가 중요하죠. 4니까 올려줘요, 버려줘요? 버려줍니다. 그래서 버려주니까 3.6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소수 둘째 자리는 4니까 4까지 나타내줘야 되는 거고 그 뒤에 자리가 1이기 때문에 버려주죠. 그래서 3.64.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려면 1까지 나타내야 하는데 그 뒤에 자리가 6이기 때문에 올려줘야 되죠. 그래서 3.6, 4, 2 이런 식으로 나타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머지를 구하는 경우인데요. 물 4.3리터를 한 명당 1.2리터씩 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몇 명에게 물을 나눠줄 수 있는지, 그리고 물 몇 리터가 남는지 이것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 아까 식이랑 똑같죠? 한번 똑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소수점 똑같이 이동해주고 몫도 써주고 그리고 몫에 소수점 그대로 찍어주고 그 다음에 똑같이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정말 주의해야 할 점을 말씀드릴게요. 지금 몇 명에게 물을 나누어 줄까 이기 때문에 명, 사람은 자연수로 표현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3.6명, 3.641666명 이렇게 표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는 딱 자연수까지만 몫을 구해줘야 돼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6은 지워주고요. 그렇다면 이제 나머지가 얼마라고 할 수가 있는 걸까요? 자연수까지 구했으니까 이제 3 나왔잖아요. 자연수까지 구했으니까 이제 스탑 하셔야 돼요. 스탑하고 이 나머지를 써줘야 되는데, 그러면 물 몇 리터가 남았을까요? 그럼 77리터일까요? 아니면 여기 소수점 그대로 몫이랑 똑같이 7.7 이렇게 찍어주면 될까요? 그런데 물이 4.3인데 어떻게 남은 물이 7.7리터일 수가 있죠? 이상하죠? 자, 이 나머지의 소수점의 위치는 여기가 아니라 원래 있었던 소수점 있죠? 원래 있었던 소수점으로 찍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0.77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소수점을 이동했던 건 계산하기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였던 거죠. 정리 한번 해볼게요. 어려우니까. 몫의 소수점 있죠? 이 몫의 소수점은 이동했던 소수점 위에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이동한 소수점 위치에 그대로 찍으면 된다. 그런데 나머지의 소수점, 이 나머지의 소수점은 원래 있었던 소수점으로 찍어야 한다. 좀 어려우면 선생님이 다른 방법도 알려줄게요. 자, 이렇게도 해볼 수 있어요. 나누어준 물의 양은 지금 한 사람당 1.2리터 곱하기 3명이죠. 3명. 그렇다면 나누어진 물의 양은 3.6리터입니다. 총. 그쵸? 그러면 남은 물의 양은 이 전체 물 4.37리터에서 3.6리터를 빼주면 되는 거겠네요. 그러면 0.77리터, 이렇게 0.77리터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너무 어렵다, 너무 헷갈린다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절대 틀리지 않는 방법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보실게요. 소수의 나눗셈 절대 틀리지 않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림하기인데요. 6.75 나누기 4.5를 했을 때 답이 0.15인지 1.5인지 15인지 헷갈리는 거예요. 소수점을 어디에 찍어야 될지 정확히 모를 때는요, 소수를 자연수로 만들어줍니다. 대략적으로 6과 4, 또는 7, 7이나 5로 이렇게 바꿔주는 겁니다. 6 나누기 4를 하면 1보다는 크겠네, 2보다는 작겠네, 이 정도 어림할 수 있죠. 그렇다면 1.5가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수점을 어디다 찍어야 될지 모르겠을 때는 꼭 어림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검산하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검산이라는 것은 내가 맞게 계산을 했는지 한번 다시 살펴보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나머지가 없는 경우, 나머지가 있는 경우 이렇게 한번 풀어봤어요. 이걸 한번 검산해 볼게요. 나누는 수 4.5 곱하기 몫 1.5를 하고 그리고 나머지는 0이죠. 나머지는 0이니까 더하기 0을 했을 때 6.75가 나오면 내가 잘 푼 거예요. 몫이 1.5가 맞는 거예요. 그런데 6.75가 아니다. 그러면 몫이 잘못됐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4.5 곱하기 1.5 하면요, 6.75 나옵니다. 그래서 검산을 해봄으로써 아, 내가 문제를 잘 풀었구나 하고 넘어갈 수가 있고 실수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 사실 똑같아요. 이렇게 나눠 놓을 필요가 없는데 혹시나 여러분들이 어려워할까 봐 이렇게 나눴어요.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똑같이 나누는 수 4.5 곱하기 몫은 1, 자연수까지만 구한 거죠. 1 이렇게 구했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2.25예요. 이렇게 나머지까지 더해줬을 때 6.75가 나오면 내가 계산을 잘한 겁니다. 한번 계산해보세요. 6.75 나옵니다. 나누는 수, 이걸 나누는 수라고 하거든요. 나누는 수 곱하기 몫 그리고 더하기 나머지를 했을 때 이 나누어지는 수, 이걸 나누어지는 수라고 해요. 그래서 나누어지는 수가 나온다면 내가 문제 푸는 거 성공한 거다. 이렇게 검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수의 나눗셈은 학생들이 정말 어려워하는 단원이고 많이 틀리기 때문에 꼭 강의를 들은 후에 여러 문제를 통해서 연습을 해보셔야 합니다. 오늘도 공부하는 당신이 멋집니다. 다른 강의에서 봐요. 안녕!